안녕하세요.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기농 땅콩을 심으러 밭에 왔거든요. 다른 시, 다른 사람들은 바닥 살충제라고 해가지고 이 하우스 밑에 비닐멀칭 밑에 이렇게 뿌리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유기농으로다가 땅콩을 심을 거예요. 감자 심을 때 본 재, 오. 이 재에다가 계란 껍질 말려놓은 거 빤 거. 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섞어주고. 그러면은 이게 계란 껍데기 칼슘도 많고 이 재가 소독도 되고 영양도 된다 그랬잖아. 그래갖고 요걸 넣고서 이제 바닥 살충제를 안 넣고 이걸 넣고서 이제 땅콩을 심을 거야.
그래서 유기농이야?
어. 왜 이걸 갖다 유기농을 심으려고 했냐면은, 엄마는 이거 땅콩 그냥 이렇게 까가지고 센 걸로도 막 먹잖아. 그러니까 약을 치는 것보다 이게 유기농으로 하는 게 낫잖아, 그지? 이렇게. 이런 재를 안 넣고 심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기를 갖다가 살짝만 뚫어서 이렇게 심으셔도 되잖아요. 뚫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바로 심으면 되는데, 이제 저희는 밑에다가 이 재를 갖다가 넣을 거니까 좀 이렇게 깊이 이렇게 한 이, 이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그리고 재를 갖다가 밑에다 이렇게 넣어줘. 그 다음에 요 흙을 갖다가 살짝 이렇게 살짝만 덮어줘.
살짝 덮어줘?
음, 재를 안 날라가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보통 이렇게 피땅콩을 바로 까가지고 물에 안 불려서 이렇게 콕 두 개를, 혹시 새가 파먹을 수가 있으니까 양쪽으로 다 이렇게,
한 구멍에 두 개씩 심어야 돼? 새가 파먹을 수.
새가 파먹을 수 있고 또 이제 발화가 안 돼갖고 안 날 수도 있으니까 두 개씩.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루 물에 불려놓은 거. 땅콩은 어떻게 심어도 이제 상관이 없거든요. 요거 이제 하루 불린 거 이렇게 두 개 넣고,
새가 두 개 다 먹으면 어떡해?
그럼 이런 모종 몇 개 남겨놓은 거 갖다가 또 다시 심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한 삼 일 기른 거 요런 거 심을 때는 이렇게 뿌리가 좀 내린 거는 그냥 콕 심으면 요게 부러지니까 요렇게 그래서 심으시면 됩니다.
그게 밑으로 가야 돼?
이게 싹이 아니라 뿌리야, 아들. 이렇게 심으면 얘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끔 오기까지가 한참 걸려. 그러니까 이게 필이 밀, 밑으로 가게. 그래서 요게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하루 이렇게 불렸다 하면은 딱 표시가 나잖아. 그래서 하루 불렸다 하는 게 좋긴 좋아. 아니면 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뉘어서 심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그냥 심을 거면 뿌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눕혀서 심고, 불리, 불리면 뿌리가 보이니까 뿌리가 밑으로 가게 심고.
오케이. 네네네. 아우, 요약을 잘 하시는군요. 그리고 이제 또 모종을 키워서 심으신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모종을. 그러니까 이거는 땅콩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무렇게나 해도 잘 자라니까
와우. 그때 이거는 새싹 땅콩 먹을 때 심어 놓은 거야?
이런 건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새싹 땅콩도 심을 때 이것도 했지만 이제 땅콩 모종 심을 때 요런 것도 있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내가 이렇게 남겨놨지. 땅콩 모종으로 심으실 분들은 하나씩만 심어도 이게 이제 새가 파먹을 일 없어가지고 보통 이제 이렇게들도 많이 심으시거든요. 이제 요거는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 유기농으로다가 심으실 분들은 요걸 갖다가 깊게 뚫으셔가지고 밑에다가 요런 재나 계란 껍데기 갈은 거 요런 걸 갖다가 이렇게 밑에 넣고 그 다음에 살짝 덮으신 다음에 땅콩을 심으시면 됩니다. 됐지? 이제 이거를 뚫자. 아들아, 엄마하고 둘이 이렇게 하니까 좋지?
어? 아니.
재밌지 않아?
더워.
더워?
어.
옷을 좀 얇은 거 입고 와야지. 나는 좋구만. 둘이 이렇게 하니까.
심으면 이렇게 심고 여길 비춰야지. 땅콩 심기 끝.
진짜 끝이야?
아니, 물도 주고 또 북돋기도 해야 돼. 가자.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여기 찍어봐. 이 보통 사람들은 이제 땅콩을 심고 이게 북주기를 하고 이제 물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야. 이렇게 뭐 흙이 다 떠내려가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북돋기를 해주면 이게 훨씬 좋다고. 그치? 요거 봐봐. 이제 이제 이래갖고 이제 저기 모종이 이렇게 큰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싹이 이렇게 막 커가지고 이제 꽃이 펴.
어.
싹이 이렇게 크면 이제 꽃이 펴. 그러면은 그때는 이만큼 비닐을 저기 뜯어주든지 이걸 비닐을 걷고 나서 이 꽃에서 자방병이 열려가지고 저기 땅콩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딱 두 가지만 이제 심고 나서 조심하시면 돼요. 이게 물을 주고 북돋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꽃이 폈을 때 자방병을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북돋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비닐을 걷고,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유기농으로다가 많은 땅콩 수확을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유기농으로다가 땅콩을 심으셔갖고 가족 건강도 챙기고 또 땅콩 새싹도 해서 맛있게 해서 드시고 이래갖고 가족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